출발 시간입니다. 준비는 되셨나요?
간다! 스튜어드, 이 다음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여기에요.
모두 날 따라오도록!
응, 응. 듣고 있어. 여기에요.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예요.
모두 날 따라오도록!
여기에요. 알았어.
모두 날 따라오도록!
싸우지 마.
어? Lock on!
알겠습니다. 여기에요. 여기에요. 됩니다. 공격도 화가 있어. 조준하고
Lock on!
무서워, 눈을 뜨세요.
클리어!
제가 가는 거죠? 아! 조준하고 명령 됩니다. 포포카는 여기 있어.
Mission accomplished. 여러분의 활약 정말로 놀라웠습니다. 훌륭했어요.